자, 에스바이오메딕스가 오늘 갑작스럽게 하락세를 보이면서 지금 마이너스 팔 퍼센트까지 떨어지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 장 초반만 해도 잘 올라가는 듯 하면서 주가가 좀 반등이 나왔는데 여기서 갑작스럽게 대규모 물량들이 나오면서 주가 하락이 나왔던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들 많으실 텐데, 자, 여러분들 이번 기회 놓치지 말고 잡아야 됩니다. 이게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두 번 다시 찾아오지 않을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이렇게 세력들이 대놓고 개미털기를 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여기에 속아서 매도하면 안 된다는 거죠. 에스바이오메딕스가 중증 하지허혈 임상 결과를 발표를 했는데, 자, 이번에 도출된 임상실험 결과를 토대로 안정성 및 유효성 측면이 한층 더 확신을 갖고 다음 단계 임상을 적극 추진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 임상이 상당히 안정성이 인정되고 유효한 치료제가 기대된다라는 결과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결과에 대해서 뭐 재료 소멸이다라고 하면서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는데, 자, 이게 과연 재료 소멸일까요? 아니, 그리고 애초에 지금 올라온 것 자체가 이 중증 하지허혈 때문에 올라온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진짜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다른 거를 앞두고 고의적인 개미털기를 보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일단 올라가다가 갑작스럽게 이렇게 물량이 나왔는데, 자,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는 물량들은 보통의 개인들이 던져서 나오는 물량들이 아니란 말이에요. 자, 이때만 해도 대략적으로 십이억가량의 물량들이 나왔는데, 자, 누가 십이억을 한 번에 이렇게 내뱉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 물량이 이렇게 단기적으로 하락을 만들어낼 수 있는 물량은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앞으로 이 주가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만한 물량은 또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의도적인 하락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고, 지금 이 개미털기를 통해서 얘네들이 어떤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지 그걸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에스바이오메딕스가 떨어질 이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떨어진 이유는, 자, 이렇게 올라가다가 갑작스럽게 물량을 내뱉잖아요. 그러면은 이 패닉 셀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공포에 매도하는 물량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 물량들을 밑에서 주워 담으려고 일부러 고의적으로 이렇게 내뱉는 거지, 지금 에스바이오메딕스 분위기가 얼마나 좋습니까? 자, 기존에 투자주의 한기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주가가 급락한 바가 있는데, 에스바이오메딕스에는 임의감사 검토를 통해서 자본 잠식률이 오십 퍼센트 미만인 것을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켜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즉시 해제할 수 있는 사항은 아니지만 한기 종목에 부합하지 않다라는 것을 확인을 시켜줬기 때문에 뭐 이 이슈는 더 이상 주가에 악영향을 미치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이번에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실시를 했죠. 그래서 약 칠십억 규모의 유상증자를 실시를 했는데, 자, 이게 주주들한테 배정을 해서 받는 게 아니라 제삼자 배정을 통해서 이 여러 가지 회사들이 지금 참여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중에서도 이 동국제약에서 참여할 정도로 에스바이오메딕스에 대해서 확실한 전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투자가 이루어진 거고, 아 이거 근데 유상증자 하기에는 금액이 너무 적은 거 아니냐, 자 칠십억 가지고 무슨 유상증자를 하냐, 그리고 왜 이렇게 찢어서 유상증자를 하냐, 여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들이 많았는데 저는 이 사태 자체를 굉장히 좋게 보고 있어요. 물론 이 투자라는 게 받으면 좋습니다. 하지만 이게 나중에는 결국에 부메랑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어요. 즉 이만 오천 원에 유상증자를 실시했는데 나중에 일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이게 어떻게 돼요? 고스란히 이 overhang 리스크로 다시 올 수밖에 없는 게 이 유상증자예요. 그리고 이렇게 찢어서 나누다 보면은 이 물량들이 분산을 돼서 만약에 한 기업에서 칠십억을 받았다. 그래서 얘네가 한꺼번에 내놓는다라고 하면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때 overhang 리스크로 인해서 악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 하지만 이렇게 나눠서 배분을 해버리면 이 물량들이 한 번에 나오지 않고 찢어서 나오기 때문에 이 overhang 리스크가 크지 않아서 이렇게 투자를 받음에도 불구하고 환기 종목에서도 해제가 될 수 있고 앞으로 overhang 리스크도 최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도 이 지배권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단 말이에요. 자, 그런 상황에서 중증 하지혈증 결과가 나왔고 굉장히 긍정적인 요소가 나왔어요. 그리고 우리가 진짜 기다리고 있는 것은 바로 이거잖아요. 파킨슨 치료제. 자, 티디에이 나인이 어떠한 결과를 가지고 나오냐. 그러니까 고용량 투여 결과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주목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때는 구월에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 지금 시월에 나올 거라고 정정이 되었는데, 자, 여기에 대한 기대가 큰 만큼 이 결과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 앞으로의 주가 방향성이 또 결정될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이 시월 파킨슨 치료제 고용량 결과 전에 개미털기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최대한 물량을 털어내는 것으로 봤을 때 주가 반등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결과도 기대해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어마어마한 반등을 보여줄 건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개미털기에 당해서 물량을 털고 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또다시 급등을 했을 때 무리해서 추격 매수를 하다가 결국에 고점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내려올 때가 오히려 여러분들한테 기회가 될 수 있고, 저용량 결과 자체가 이미 이 바이엘의 고용량보다 우수한 성과를 보였는데 고용량 당연히 더 좋은 결과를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결과에 따라서 앞으로의 주가가 다시 한번 급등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지금 털어주는 모습을 보니까 좀 더 확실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도하지 마시고 오히려 여기서 추가적으로 우리가 매수 타점을 잡아가자고요. 이렇게 되면 뭐 추가 하락이 얼마든지 나올 수 있어요. 이게 공포심에 의해서 패닉 셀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게다가 시장이 여기서 조금만 불안한 모습을 보이잖아요. 그러면 또다시 우리가 더 싼 가격에 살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올 겁니다. 지금 거래량 터지는 것으로 봐서는 얼마 터지지도 않고 이게 악재가 아니란 말이죠. 재료 소멸을 핑계로 된 개미털기밖에 안 되는 거니까 여기서 속지 마시고 앞으로 매매 타점들 여러분들 흔들리지 마시고, 제가 진짜 여러분들이 팔아야 되는 순간이 온다? 만약에 이게 뭔가 잘못될 것 같다면은 분명히 세력들이 먼저 빠져나가는 모습을 보일 겁니다. 오늘은 세력들이 찍어 누르기 위해서 일부 물량만 던진 거고, 진짜 물량을 던지면 이거보다 더 많은 거래량이 터지면서 하락을 할 거예요. 하지만 그런 모습이 아니다라는 거, 찍어 누르기 위한 흐름이라는 거 분명하게 알고 계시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서 팔아야 될지 사야 될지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저한테 에스바이오라고 남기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매매 타점들을 어떻게 잡아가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지 않는 이유가 특정 가격에 너무 매수세가 몰리거나 매도세가 몰리면 세력들이 갑작스럽게 그동안의 패턴을 버리고 흔들어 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제가 매수 사인을 드리잖아요. 그럼 갑자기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면서 또 이 물량들을 털어낸다고 더 큰 하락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제가 영상이 아니라 별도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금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 기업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고 계신 분들은 지금 흔들리지 않고 보유하고 계실 거예요. 여러분들의 시선이 전혀 틀리지 않았고 여러분들이 선택한 이 종목이 틀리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다만 지금은 세력들의 의도에 의해서 주가가 흔들리고 있는 것 뿐이지, 이게 오히려 우리가 움직임만 잘 이용하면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추가 하락이 나오더라도 우리가 매수 타점 다시 한번 잡아갈 거고요. 특히나 여기 삼만 원권에 오면은 그거는 정말로 좋은 기회예요. 삼만 원에 이 종목을 담을 수 있다? 이게 최소한 고용량 결과가 나오면 못해도 사만 오천 원까지는 올라갈 텐데, 그럼 단기간에 여러분들이 오십 퍼센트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신고가를 깨고 올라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요. 여기 물량들만 어느 정도 소화하고 나면은 신고가를 깨고 다시 한번 역대급 상승을 보여줄 수도 있으니까 지금은 조금 불안하시더라도 앞으로 저와 함께 매매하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타점들을 놓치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저한테 에스바이오라고 남겨주시면 되고, 자, 이렇게 타점을 공유드리고 있는 이유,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셔야지 제 채널도 같이 성장할 거 아니겠습니까? 자, 저는 그동안 이렇게 에스바이오메딕스 영상을 꾸준하게 찍으면서 여러분들한테 제 시점을 공유드렸고, 이미 유상증자에 대해서도 이 공시가 뜨기 전부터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바가 있어요. 왜냐, 상황으로 봤을 때 충분히 유상증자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미리부터 언지를 드렸고, 그때 타점에 들어가셨던 분들, 제가 구월 십일에 영상을 올렸습니다. 자, 그때 당시에 가격이 삼만 원도 채 안 됐을 때 이때 타점에 공유를 드렸던 거죠. 그래서 이때 들어가셨던 분들은 지금도 수익이란 말이에요. 심지어 여기서부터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때 아쉽게도 좋아요 수가 두 개밖에 안 눌렸는데, 자, 이번 영상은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이런 타점들 계속 공유 드릴 테니까 우리 함께 이 종목으로 제대로 된 수익 만들어 보자고요. 자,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지금 제 채널에 많은 구독자분들이 늘고 있는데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의 의미를 전하고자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다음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제 번호로 정답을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자, 정답을 남겨주신 분들한테는 두 가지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을 현재 교보문고에서 만 삼천오백 원에 판매하고 있지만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전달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무료로 받아갈 수 있게 이 책 드릴 예정이고요. 자, 책 내용이 어떤 것이냐 궁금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일단 기본적으로 매매 원칙부터 주식 차트 보는 법, 그리고 종목 선정부터 앞으로 어떤 전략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야 될지 그 전략까지 정리해서 만들어둔 책입니다. 그리고 직장인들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이렇게 저만의 노하우를 집필을 했는데, 지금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게 아니라 제가 이게 새로 개정판을 만들어냈어요. 그러니까 뭐 책 내용이 시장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제 노하우가 늘어남에 따라서 그 내용들을 추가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것보다 좀 더 내용이 추가됐으니까 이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공부하신다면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앞으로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 중인 종목인데요. 자, 현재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순차적으로 랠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연초부터 엔켐부터 시작을 해서 에코엠드림, 뭐 중앙첨단소재, 대주전자재료, 피엔티 이런 종목들이 바닥에서부터 두 배 이상 올라왔는데, 그 다음 주자로 가장 가능성이 높은 종목, 자, 이 종목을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겠죠. 지금 현재 생산 능력 확대 및 추가 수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이런 뉴스들이 나오면 충분히 그때부터 랠리가 시작이 될 것 같은데, 그 전에 여러분들이 현재 저평가 바닥 구간에 있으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미리 매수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뭐 에코프로나 뭐 포스코나 이런 종목이 아니라 아직까지 주목받지 못한 저평가된 종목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미리 매수에 들어가서 이 종목이 두 배 이상 오르면 그때 가면 늦으니까 이 종목 미리부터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잡아가시기 바라고요. 뭐 이 종목뿐만 아니라 한 가지 종목이 더 있어요. 지금 강남 큰손들이 매집 중인 바이오 종목입니다. 지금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이 됐는데, 보통 바이오 종목은 가장 중요한 게 돈을 버냐 안 버냐, 거기에 따라서 앞으로의 방향성이 결정될 수밖에 없어요. 단순히 뭐 실험만 하고 임상만 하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실제로 돈을 벌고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뭐 앞으로 나온 일정에 따라서 충분히 주목을 받으면서 급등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현재 바닥 구간부터 같이 매집에 들어가자라는 거죠. 그래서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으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고요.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뭐 기프티콘 이런 것을 드릴 수도 있지만 이렇게 일회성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이 같이 성장해 나가고자 고기 잡는 법을 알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래서 이런 선물들을 준비를 했고, 지금 여러분들이 손실을 보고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다른 선택을 하면 다른 결과가 따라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하는 다른 방법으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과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제 채널 아직 시작은 미약합니다. 하지만 그 끝은 창대할 거니까 여러분들의 수익도 아직은 미약할지라도 앞으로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 그 끝이 창대해질 겁니다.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